매일 밤 이 기도를 하여라. 자식 앞길 열린다. 자비하신 부처님, 이 밤 세상이 고요해질 때 제 마음은 오직 하나, 자식을 위한 기도로 가득 찹니다. 부처님, 이 아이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. 남이 걷지 않는 길이라도 당당히 나아가게 하시고 자신을 믿는 마음, 스스로를 사랑하는 힘을 주소서. 삶이 거칠게 몰아쳐도 부처님의 자비처럼 넓은 마음으로 견디게 하시며 작은 빛 하나로도 희망을 찾을 줄 아는 지혜를 주소서. 좋은 인연이 이 아이의 삶을 따뜻하게 감싸고 하는 일마다 보살핌과 성취가 함께하길 빕니다. 넘어짐은 더 크게 일어나는 발판이 되게 하시고 혼자라는 외로움 속에서도 늘 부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. 이 부모는 오늘도 조용히 두 손 모아빕니다. 이 아이가 복을 짓는 삶, 공덕을 쌓는 삶, 그리고 남을 밝히는 등불 같은 삶을 살게 하소서. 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세지보살. 이 기도가 오늘 밤 부처님의 연꽃 위에 닿기를 빕니다.